2일 기준 미국 44,860명, 브라질 42,659명, 인도 69,921명, 콜롬비아 8,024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누적 확진자가 2만 명을 넘어선 나라는 모두 73개국으로 세계 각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2일 0시 기준 신규 확진자 267명, 누적 확진자 20,449명으로 나흘 연속 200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지역 발생은 253명, 해외 유입은 14명입니다. 수도권에서 187명, 대전 충남 21명, 대구 13명 등 전국에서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라 가족 돌봄 휴가를 연장하고 유치원 가정학습을 60일로 확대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정부는 원격 수업에 따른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현재 연간 열흘인 가족 돌봄 휴가를 연장할 수 있도록 입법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시민들의 감염 위험을 낮추기 위해 추석 연휴 열차 예매를 일주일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코레일 예매는 오는 9에서 10일로, SRT 예매는 15에서 17일로 변경됩니다. 또 정부는 열차 내 거리두기가 필요하다고 보고 창가 측 좌석만 판매해 밀집도를 50%가량 낮추기로 했습니다. 미국이 WHO의 코로나 백신 개발 프로젝트에 불참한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WHO는 세계 170개국이 함께하는 코로나19 백신 개발 배포 프로젝트 코백스를 추진 중입니다.